시간이 되었습니다. 반주에 맞춰 묵상하심으로 목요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열왕기상 사 장 이십 절 말씀, 솔로몬과 이스라엘 부귀와 명성에 대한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시월을 허락하시고 또한 이렇게 풍성한 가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풍성한 가을, 하나님 많은 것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잘 거둘 수 있는 복된 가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더 풍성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렇게 기대했던 전도 대상, 전도 대사, 대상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이 풍성한 가을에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소원하는 것들, 우리 마음에 바라는 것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 또한 풍성케 하여 주시옵시고, 비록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누릴 수 있는 복된 한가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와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손길이 있사오니 하나님 아시오니 그 기도하는 그 간구의 부르짖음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감사의 그 마음속에 더욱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한창 전 세계를 위협할 당시에 미국의 토마스 쿡이라는 남성이요, 미국의 로또였던 파워볼에 당, 당첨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당, 당첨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육십사억이었다고 합니다. 많죠? 네. 근데 이 당첨됐던 이 남자는요, 제일 먼저 친구인 조셉이라는 친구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받은 복권의 당첨금을 정확히 반으로 나눠서 친구였던 그 조셉에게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친구 사이였던 이 둘은요, 이십팔 년 전 누구나 누구든, 누구든지 둘 중에 한 명이 복권에 당첨되면 그 당첨금을 반으로 나눠 갖자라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십팔 년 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토마스 쿡이라는 친구는 자신의 친구였던 조셉에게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와 같이 했다고 합니다. 이, 이런 약속을 지키는 친구 멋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십팔 년보다 더 오랜 세월이 지나도 반드시 그가 약속하셨던 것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데요. 오늘 본문은요, 솔로몬이 새롭게 정비한 이스라엘, 우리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왕국이 어땠습니까? 지혜 덕분에 번영하고 평화를 누리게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인구 면에서나 군사 면에서나 경제적인 면에서나 이 이스라엘 국가는 당대 고대 국가 중에서도 강대국 중으로 하나 중에 하나로 부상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의 자손을 많게 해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 본문의 이십 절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솔로몬의 시대에 이루어졌음을 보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수많은 자손에 관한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영토 또한 솔로몬의 시대에 더욱 확장되어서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소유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왕국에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풍부하여 어떻게 해요? 백성들의 삶이 부족함이 없었다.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때와 그 시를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은 이와 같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인내를 가져야 합니다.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과 그 눈으로 보는 모든 땅을 반드시 주신다고 하셨는데요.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뒤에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과의 그 약속을 하나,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요, 사람끼리 한 약속은 잊을 수도 있고 까먹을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떠나지도 않겠다고 말씀하셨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셨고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신다고 놀라운 약속을 우리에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때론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 약속을 바라보며 지키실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을 주셔서 천하의 모든 왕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명성을 떨치게 하셨습니다. 본문 이십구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 그 지혜로 잠언과 지혜의 노래를 남겼으면 모든 생물에 대해서 해박했다라고 본문은 우리들에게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의 뛰어난, 뛰어난 지혜를 듣고자 천하의 모든 왕들이 솔로몬을 찾아왔다. 혹은 사신들을 보내서 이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을 직접 보고 경험했다라고 본문은 설명해 줍니다. 솔로몬이 이끌어가는 이 이스라엘 왕국, 평화와 번영을 이루었다라는 것이죠. 백성들은 모두 부족함이 없기, 없고 살았고, 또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솔로몬 역시 지혜와 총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스라엘 땅을 잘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솔로몬이 다스린 이스라엘 왕국, 솔로몬이 타락하자 어떻게 됩니까? 실패하게 되죠. 서서히 기구, 기울어 갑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 때에는 결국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지게 되는 지경까지 이릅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한 사람의 타락으로 인해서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번영과 더불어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와 온 땅의 명성을 누렸다라는 기록을 오늘 보게 됩니다. 비록 그가 통치할, 잘 통치할 때는 번영과 모든 것을 누렸지만, 평화를 누렸지만 그 나라는 어떻습니까? 영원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이 땅의 모든 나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편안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지만 영원하지 못합니다. 왜요? 한결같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만왕의 왕이시며 그분이 통치하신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가 소망을 두기보단 예수 그리스도, 우리 진정한 왕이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길 원합니다. 사람을 보면요, 실망해요. 우리나라의 경우만 봐도 계속해서 대통령이 바뀌지 않습니까? 하지만 영원한 나라야, 우리가 가야 할 그 본향의 나라는요, 변하지도 않고 끝까지 예수님께서 영원히 통치하시기 때문에 그곳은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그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소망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왕이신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다른 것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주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늘도 주님을 닮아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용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약속이 이루어질 그 때를 기다리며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